팔십육 세 치매로 방문요양을 받고 계신 어르신. 오늘은 큰집 결혼식에 가야 한다고 정장을 잘 차려입고 앉아 계시네요. 어르신은 나이를 여쭤보면 스물여덟 살이라고 합니다. 저는 스물여덟 살 어르신과 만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던 요양보호사입니다. 식사가 부실한 어르신을 위해 센터장님은 한 달에 한 번 식사 대접을 하러 찾아오셨어요. 어르신은 이날을 기다렸어요. 차를 타고 외출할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었거든요. 연사동이 예쁘게 핀 날 찍어드린 사진이 어르신과 마지막 시간이었네요. 어르신의 부고 소식에 마음이 안 좋았답니다. 시설에 계신 우리 어르신은 요양보호사가 케어할 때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신답니다. 아파서 잠 못 들고 숨이 넘어가는 순간 인생 역정을 풀어놓으셨답니다. 선생님 덕분에 내가 마지막에 깨끗하게 갈 수 있어서 고마워요. 내가 저 세상에 가서도 선생님 잊지 않을 거예요. 어버이날 요양보호사들이 의상도 입고 어르신들에게 공연으로 즐겁게 해드렸어요. 요양보호사들이 자체로 국악단을 설립, 곧 백 회 공연이 된다고 하네요. 요양원 어르신들은 즐거운 공연을 즐기다 보면 하루가 빨리 지나간답니다. 어르신은 우리 딸보다 낫다고 요양보호사의 손을 꼭 잡아주셨답니다. 어르신들은 항상 곁에서 지켜주는 요양보호사가 있어 의지하며 살아간답니다. 제사 회 요양보호사의 날엔 장기요양요원 공로자들에게 시장상도 수상하고 시장님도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답니다. 오늘은 요양보호사들만의 시간, 어르신 우리 잠시 쉬고 올게요.
요양보호사님 감사합니다. 요양보호사님 사랑합니다. 요양보호사의 날 당신의 고마움을 생각합니다. 이제는 누구나 나이가 들고 몸이 불편해지면 요양보호사의 손길이 필요해요. 밤이나 낮이나 함께하는 사람들, 요양보호사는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버팀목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경기 재가노인복지센터장 박미정입니다. 요양보호사 날 오 일을 맞이해서 우리 일선에서 너무 애쓰시고 수고하신 우리 요양사 선생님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희 이번 어, 힐링캠프를 같이 참여를 했는데 작년에도 참여하고 너무 어, 일정이 너무 아름답게 일정을 계획해 주셔서 이런 모든 일정 계획한 유- 요양보호사 협회 어, 임직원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일선에서 제일 힘들게 애쓰시는 거 저 알아요. 그래서 우리 요양사 선생님들이 늘 존경스럽고 어, 감사하는 마음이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회가 있어요. 서로 만나고 이야기 나누다 보면 어느새 용기가 생겨요. 포기와 좌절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 어르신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오늘도 어르신 곁에 서 있네요. 때론 어르신 돌봄으로 힘들고 지쳐가지만 존엄한 일이기에 당당하게 일해야 해. 난 내일에 나를 돌보는 사람들, 요양보호사님 감사합니다.